이걸 가지고 아무리 잘 쓰려고 해도 이 밥식자 들어가는 이 먹고 사는 게 그래서 힘든가 봐요. 먹고 사는 자체가 힘든가 봐. 그래서 이거 쓸 때마다 굉장히 좀 모르겠어요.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애로사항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이런 자형으로 익혀 놓으시기를 제가 바라는 입장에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행서로 왔을 때는 크게 이거 변화되는 것도 없어요. 그리고 행서 자체도 야, 뭐 행서 자체도 멋있는 게 없어요. 아무리 뒤져봐도. 그래도 우리 행서 해야 되니까 세 가지 정도는 이 자형을 가지고 해볼게요. 자, 위의 형식으로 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. 행서 쓸 땐 이게 비침 파임을 너무 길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주고 연결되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. 한 번에 이렇게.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여기 파임을 안 하고 파임 대용획 이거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이 부분 똑같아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이 획을 이렇게 연결돼서 이거와 같이 쓰는 방식이 있고요. 또 하나 더 보면은 이 부분 쓰는 것도 많이 복잡하다 그래서 여기를 또 생략을 했어요. 자, 어떤 식으로 생략을 했냐 하면 이렇게 쓰고 점 찍고 여기서 한 번에 올라가요. 그래서 타고 내려와서 점 찍고 이렇게 이런 형태. 그러니까 밥시자 자체는 이 글씨가 가지고 있는 특성 자체가 요 모양 빼고는 뭐 이렇게 멋있게 쓸 수 있는 자형이 거의 없더라. 그리고 이게 이제 초서 쪽으로 가면 좋은데 초서로 가면 조금 그래도 생략이 되면서 조금 보기는 괜찮아요. 근데 뭐 초서까지는 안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자, 흰 망아지가 백구 식 먹는다. 어디서 먹어요? 그렇죠. 마당에서 풀을 뜯어 먹는 거예요. 망아지가 먹는 건 풀을 먹는 겁니다. 네, 백구식장에 식까지 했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